갯지렁이 두 마리 잡았어요. 낚시하고 싶다. 쫄장기, 돌기, 쫄장기 이거 튀김 해놓으면 맛있거든요. 통째로. 찔레순, 쑥부쟁이, 바디나물, 고사리, 원추리, 산부추, 무릇, 엉겅퀴. 고추장에 버무려 먹으려고 산책길에 따온 친구들, 산야초 친구들. 짜자자잔. 그리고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이라이트 바지락 한 개 캤고요. 울타리 고둥, 대사리 여기. 이게 대사리. 실수로 가져온 바위에 붙어있는 굴, 포말, 배말, 그리고 눈알고동도 하나 다슬기, 바다 다슬기, 여기 바다 다슬기. 그 다음에 눈알고동 어디 있어? 눈알고동 하나 잡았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짜잔. 진짜 눈알같처럼 생겼잖아요. 눈알고둥, 눈알고둥. 진짜 맛있는 거 제가 발견했는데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몰랐는데요. 옛날에는 이거 담백한 맛이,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나요. 부드럽고 이걸 좋아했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는 따로 있었어요. 이거 대사리.
대사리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많이 없어서 그래도 20개 정도 잡았지 않았을까? 바지락 캐보고 싶었는데 바지락 캐는 건 저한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것도 겨우 잡아온 건데. 진짜 제가 들 수 있는 무게가 딱 이 정도. 이게 지금 죽그릇이거든요. 죽그릇 2인분짜리인데 절반 정도밖에 들 수 없어서 욕심을 내려놓는 그 수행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어머어머어머어머, 살아 움직인다. 이 친구. 도망가고 싶어. 울타리 고둥, 울타리 고둥. 이 친구들이 이 동물들이에요. 동물들. 바다 동물들. 바다 동물. 바다 동물을 먹고 있었어요. 해삼도 동물일까요? 궁금하네. 이거는 대사리, 댑사리라고도 하고 다사리, 쓴고동, 대수리. 우리 고흥지역에서는 다사리라고 해요. 다사리. 다사리라고 합니다. 요 바다 다슬기도 좋아하고, 그런데 이 다른 먹거리가 많기 때문에 바다 다슬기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습니다. 더 맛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바지락 말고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살조개라는 건데요. 골이 되게 더 깊어요, 바지락보다. 그 살조개를 캐보고 싶었는데 작년인가 어머니 따라가서 해삼도 잡고 낙지도 잡고 아무튼 살조개도 한 20개 정도 캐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 이후로 이제 이런 고동 잡으러 갔다가 제가 이렇게 두 다리를 못 쓰게 됐거든요. 예, 좀 너무 무리하게 야외 활동을 한 거예요. 갑작스럽게. 그 바람에 그렇지 않아도 다리가 약한데 수십 년 고향 와서 너무 무리하게 야외 활동하고 또 나이 탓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조심해야 해요. 어딜 가든 안 다치게 조심해야 하고 걸핏하면 다치고 넘어지고 피나고 맨날 그래서 너무 뿌듯해요. 많이 잡아오지는 못하지만 아침 산책 운동 삼아 양쪽에 무릎 보호대 착용하고 다녀온 건데요. 이게 제가 허리도 전혀 못 숙이고 그랬는데 깜짝이야. 이 정도 줍는 거는 좀 괜찮았어요. 견딜만 했어요. 밤에 조금 많이 아프긴 하지만은 약 먹고 어젯밤에 진짜 좀 통증 없이 자고 싶어서 잠자기 전에 먹는 약 한 알 있거든요. 그거 한 알 먹고 진짜 얼마 만에 저번에 감기 왔을 때 약 먹고 하루 푹 잤고요. 어젯밤에 하루 푹 잤고요. 나머지는 진짜 거의 뜬 눈으로 밤새 통증하고 싸우고 그런 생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낮에는 햇빛 보면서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통증에도 좀 햇빛을 보면 조금 덜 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산책해보려고 해요. 부지런히. 그런데 지금 목에 또 통증이 침습을 하고 양쪽 어깨, 두 무릎, 그리고 손끝, 열 손가락, 손끝 이렇게 맨손으로 뭔가를 못 만져요. 만지면 빨갛게 부어오르고 엄청나게 아프고 칼날에 베이는 듯한 통증이 와서 물건 같은 거를 맨손으로 뭔가 만지지를 못하겠고요. 뭔가 이렇게 좀 했다 싶으면 이렇게 청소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그런 것 조금 하고 빨래 뭐 양말 한두 개만 빨아도 이렇게 막 손가락이 퉁퉁 부으르고 아파서 진짜 앞으로 너무 걱정이에요. 그래도 화이팅! 힘내자. 아토피도 올라왔지만 여수 애양병원 가서 약 타오면 되니까 연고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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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